안녕하세요. 미국 유학고수TV 시청자 여러분들, 유학고수입니다. 자, 제가 이제 좀 시간이 좀 돼가지고 한 분 한 분 제가 답변 드리고 있습니다. 사실 이분 같은 경우는 한 4달 정도 전에, 4개월 전에 질문하신 건데, 제가 지난 3개월간 거의 방송을 못했죠. 말씀드렸지만 부서를 저도 옮겼는데 직장 상사를 잘못 만나가지고 되게 고생했습니다. 그래서 사실 직장 상사, 교수 정하는 거 굉장히 중요합니다. 아시겠죠? 저도 알면서도 원숭이 나무에서 떨어질 때가 있는 거예요. 저도 알고 있었지만 일반적으로 지도교수를 정할 때는 미국에서 나고 자란 사람들 밑에 들어가야 맞습니다. 상식적으로 생각해 봅시다. 자, 님의 자녀가 한국에서 박사과정을 한다고 쳐봐요. 그러면 교수님이 계세요. 근데 뭐 예를 들면 강남에서 초중고등학교 나시고 강남에서 태어나서 강남에서 한평생 사신 서울분이, 토박이 서울분이 교수가 됐다고 생각해 보세요. 그러면 그분이 가지고 있는 문화는 어떨까요? 한국 문화, 특히 서울의 강남의 전형적인 그런 문화를 가지고 있겠죠? 그렇죠? 근데 이번에는 그분이 똑같이 한국 사람처럼 생겼는데 중국 동포예요. 뭐 예를 들면 조선족 출신이에요. 그래서 중국에서 나고 자라고 한국말은 조금 하지만 그런 분이 한국에서 교수가 됐다고 쳐봐요. 그러면 그분이 가지고 온 culture는 어떨까요? 정말로 이건 인정해야 됩니다. 중국의 culture를 가지고 있는 분이신 거예요. 그거를 근데 우리가 입으로 말을 하는 순간 어떻게 되죠? 저 사람 차별한다, 뭐 차별 발언이라 이렇게 자꾸 이렇게 사회에 이렇게 좌파 성향에 가진 사람들이 자꾸 그걸 비판하기 때문에 말하기 어려워지는 거예요. 근데 사실은 사실이잖아요. 그렇죠? 중국에서 나고 자란 사람은 중국 문화를 가지고 있다. 반면에 또 어떨까요? 똑같이 생긴 한국 분이신데 미국에서 나고 자라가지고 한평생 미국에서 자라다가 박사만 미국에서 다 마치고 박사 후에 미국에서 다 이렇게 생활하다가 이제 제 말은 교수직만 한국에서 받아가지고 취업한 사람이 있다고 쳐봐요. 그러면 한국 사람이 가지고 있는 culture가 아니에요. 백인 교수라면 더 하겠죠. 그러니까 이것처럼 교수의 문화를 정확하게 이해하는 게 중요해요. 근데 저도 이걸 알고 있었지만 새로운 분야로 좀 하고 싶어가지고 약간 저도 아는 상식을 무시하고 알파벳 I로 시작하는, 이니셜이 I로 시작하는 외국인 출신 그런 상사 밑으로 들어갔다가 고생을 너무 많이 했습니다. 일반적으로 미국 분들은 9 to 5라고 해서 아침 9시에 일을 시작하고 저녁 5시에 일을 끝나는 게 정상인데, 당연히 I국에서 오신 분은 I국의 문화를 가지고 있겠죠. 그래서 새벽 2시까지 일했습니다. 너무 힘들어가지고 지난 3, 4개월 동안 방송을 못했어요. 근데 이제는 저도 실수를 인정하고 그 부서에서 나왔습니다. 그래서 다시 이렇게 시간이 나고 한적하게 된 거예요. 이처럼 님의 자녀도 교수를 정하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자, 일단 질문을 보면은 자식이 미국에서 이제 Natural Language Processing, 그러니까 자연어 처리라고 하는 사람의 말을 인공지능으로 처리하는 분야에서 석사 중인데 이제 양자컴퓨터 쪽으로 박사를 가고 싶다고 하는 거잖아요. 근데 사실 님이 지금 여기서 모르고 있는 거 하나 있는데, 교수를 어떤 사람으로 정하느냐가 되게 중요한 거예요. 자, 미국에서 나고 자라서 미국에서 초중고등학교 다 나오고 미국에서 한평생 살은 백인 교수님 있다 쳐봐요. 그 교수님이 가지고 있는 culture는 어떨까요? 굉장히 미국적인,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미국의 그런 문화를 그대로 가지고 있겠죠. 반면에 I국이라고 하는 알파벳 I로 시작하는 어느 나라가 있는데 그 나라에서 어린 시절을 보내고 그 나라에서 출생 국가이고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 다 나오고 대학교까지 나오고 석사까지 나오고 박사만 미국에서 하고 미국에서 교수가 된 사람이 있다면 그 사람이 가지고 있는 문화는 어떨까요? 사람은 살아온 세월을 무시할 수가 없는 거예요. 근데 이거를 제가 방송에서 제가 지금 알파벳 이니셜 I라고 했지만 뭐 그 나라 이름 대면서 아, 그 나라 사람들 피하십시오 하면은 어떻게 될까요? 저는 인종차별주의자라고 하면서 이제 또 좌파 성향 가진 사람들이 막 저를 비판하는 거죠. 그런데 까놓고 얘기하면 I국 출신 교수랑 미국에서 나고 자란 교수랑 같은 문화를 가지고 있을까요? 아닙니다. 절대 아니에요. 그러니까 미국에서는 교수를 선정할 때 이 문화 코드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하지만 저도 이걸 알았고 그래서 박사 할 때는 미국에서 나고 자란 교수님 밑에서 들어갔지만 저도 미국 생활 한 번 뭐 한참 하다가 원숭이 나무에서 떨어진 거예요. 하지만 다시 정신 차렸습니다. 또 제가 다시 또 지난 몇 개월간 고생하면서 아, 역시 미국에서 문화는 중요한 거야 라고 다시 한번 깨닫고 여러분들 다시 한번 강조하게 됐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러니까 지금 자녀가 뭘 하는지 그것보다 중요한 거는 어떤 문화 코드를 가진 교수님 밑으로 들어가는 거 중요합니다. 실제로 제가 그 주변에서 있었던 일인데, 저만 해도 석사 때 교수님 계셨는데 외국인 출신이었어요. 근데 미국적인 문화가 아니었습니다. 그래서 굉장히 이국적인 그런 문화 속에서 지내다가 랩에 외국인들밖에 없어요. 미국 내국인들이 기피하는 소위 말하는 외국인 노동자 출신 유학생만 잔뜩 있는 외노자 랩이었어요. 너무 안 좋죠. 너무 안 좋습니다. 그런 랩 가면 안 돼요. 미국 내국인들이 가득 찬, 미국 내국인들이 너무 좋아하는 리뷰가 좋은 그런 랩으로 가셔야 돼요. 아시겠죠? 그걸 깨닫기 위해서는 문화 코드가 얼마나 중요한지를 잘 깨달으셔야 됩니다. 중요합니다. 뭘 공부하는 것보다 더 중요한 걸 수 있어요. 왜냐면 정말 상처받을 수 있어요. 제 아는 형님 같은 경우는 어떤 출신 국가는 얘기 안 하겠지만 어떤 출신 국가가 소위 말하는 후진국에서 온 교수님 밑에서 있으면서 후진국적인 마인드로 이 형님을 뽕 뽑아 먹더라고요. 그래서 박사를 거의 9년 한 형이 있어요. 아무리 죽도록 열심히 해도 졸업을 안 시켜주면서 계속 뽕 뽑아 먹는 거죠. 그런 가난한 그런 자린고비 같은 놀부 같은 마음을 가진 후진국 출신 교수가 있었다는 거예요. 아시겠죠? 그러니까 중요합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본격적으로 질문에 답변해드리자면, 자식이 미국에서 Natural Language Process, 사람의 언어를 처리하는 거로 석사 중인데 하고 싶은 분야가 양자 컴퓨터라고 해요. 박사를 양자 컴퓨터로 가고 싶어 하는데 박사 원서 쓸 때 양자 컴퓨터 연구 논문은 없는 상태라고 했는데 여기서 컷해 볼게요. 자, 기본적으로 내가 가고 싶은 교수가 있는데 가고 싶다고 무조건 가는 게 아니라 그 교수랑 성향이 맞아야겠죠. 봐봐요. 지금은 Natural Language Process로 석사 중이면 지금 가지고 있는 논문은 다 뭘까요? Natural Language Process겠죠. 그러니까 당연히 양자 컴퓨터 쪽으로 지원하면 교수가 나랑 연구가 안 맞네 하고 거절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러면 양자 컴퓨터로 그럼 가고 싶으면 어떻게 하면 되냐면, 자, 양자 컴퓨터와 일반 컴퓨터, 즉 전자 컴퓨터 차이는 뭐냐면 일반적인 컴퓨터는 전자를 이용합니다. 전자, 그죠? 그런데 양자 컴퓨터는 양자의 원리를 이용해서 컴퓨팅을 하는 거예요. 그러면 님의 자녀가 연구했다는 그 Natural Language Processing, 즉 자연어 처리라는 건 어떤 분야냐면 전자를 이용한 일반적인 그런 GPU 같은 그런 전자를 이용한 반도체를 이용한 하드웨어를 통해서 인간의 자연어 처리를 연구하는 거죠.
자, 그렇단 말이에요. 그러면 당연히 님의 자녀는 전자 컴퓨터 쪽에서 공부를 한 거예요. 양자가 아닙니다. 자, 그런데 양자 컴퓨터 교수한테 지원하면 당연히 안 받아줄 겁니다. 하지만 이런 경우가 있어요. 양자 컴퓨터도 여러 분야가 있거든요. 혹시나 양자를 이용해서 인간의 자연어 처리를 분석하는 알고리즘을 굉장히 가속화시키는 양자 NLP, 즉 양자 자연어 처리를 연구하는 교수가 있다면 연결고리가 있겠죠. 그러니까 갈 수가 있는 겁니다. 하지만 제가 알기로 혹시 누가 구독자분 중에 안다면 알려주세요. 양자 컴퓨터는 아직 초기 단계에 있기 때문에 아직 막 그렇게 엄청난 애플리케이션이 아직 활발하게 있진 않아요. 그래서 양자 컴퓨터를 이용해서 자연어 처리를 하는 교수를 만나기는 굉장히 쉽지 않아요. 그러니까 일단 양자 컴퓨터를 정말 하고 싶다면 일단 양자 컴퓨터 쪽으로 뭔가 업적을 쌓아야 됩니다. 아시겠죠? 그렇게 하시면 됩니다. 근데 그게 업적이라는 게 어느 날 하루아침에 나오는 게 아니에요. 엄청난 공을 들여서 논문을 써야 되기 때문에 이렇게 뿅 하고 어느 순간 그 양자로 갈 수 있는 건 아니라는 거예요. 아시겠죠? 자, 그래서 지금 제가 드리고 싶은 말은 좀 많은 시간을 두고 이제 연구를 틀어야 된다는 거죠. 양자 컴퓨터를 정말 하고 싶다면. 아시겠죠? 그래서 여기서 질문 1. 자, 컴사 박사를 들어가서 양자 컴퓨터로 연구실을 트랜스퍼하는 전략은 괜찮은지. 자, 문제는 뭐냐면 교수가 받아주냐는 거죠. 일단 Natural Language Process로 박사를 붙어가 들어갔어요. 그러면 거기서도 이제 살아남으려면 논문 쓰고 연구해야 되는데 그걸 하면서 또 지도교수를 바꾼다면은 문제가 뭐냐면 교수를 바꾸면 이제 자, 교수를 바꾸면은 바꾸는 동안 시간이 낭비된다는 거예요. 무슨 말이냐면 자, Natural Language Processing을 전자 컴퓨터로, 즉 GPU를 이용해서 연구하다가 또 갑자기 또 양자 컴퓨터 하는 교수를 찾아서 트랜스퍼를 한다 치면은 새로운 연구실 가면 또 연구 리셋됩니다. 다시 처음부터 하게 되기 때문에 졸업을 늦게 할 수 있는 그런 여지가 있고, 또 지금 하던 게 Natural Language Processing인데 갑자기 가는 거는 좀 무리가 있어요. 무리가 있습니다. 그래서 양자컴퓨터 쪽으로 정말 가고 싶다면은 좀 준비를 하고 인생이 조금 delay 되는 거를 허락을 해야 됩니다. 근데 한국 사람들 특징이 뭐냐면 인생 1년, 2년 delay 되면은 굉장히 조바심이 나요. 왜냐면 한국이라는 문화 자체가 이 나이 가지고 사람을 제한하는 게 많기 때문에 조금이라도 내 인생 좀 이렇게 delay 되면은 남과 자기를 비교하게 되고 계속 우울해지고 조바심 나기 쉬운데, 여유롭게 인생을 좀 보면서 좀 몇 년 투자해야 되죠. 제가 드리고 싶은 조언은 석사를 마친 다음에 이제 Natural Language Processing 쪽으로 이제 공부를 했기 때문에 인공지능 쪽이잖아요. 취업은 수월하게 되실 겁니다. 근데 이제 좀 큰 대기업 같은데 좀 있으면서 인공지능 쪽으로 좀 공부를 하다 보면 대부분 큰 미국의 인공지능 대기업들은 이제 미래 사회의 로드맵으로 양자 컴퓨터 기술을 다 공부하고 있거든요. 그런 쪽으로 좀 시간을 가지고 옮기는 전략을 짜야겠죠. 근데 들어가자마자 부서를 바꾸면 아마 잘 안 될 거예요. 어떤 상사가 들어온 지 얼마 안 된 사람을 또 다른 부서 보내겠어요. 그러니까 한 부서 인공지능 뭐 Natural Language Processing 쪽으로 들어가가지고 좀 있다가 뭐 한 2, 3년 경력을 쌓고 좀 부서장이랑 친해지면은 양자 컴퓨터 쪽으로 좀 가고 싶은데 부서 이동 가능하냐? 미국 같은 경우는 부서장이 결정을 해주면은 부서 이동이 그렇게 어렵지 않게 되거든요. 물론 고과가 좋아하겠죠. 일도 못하는 사람이 부서 옮겨달라 그러면 안 해주겠죠. 고과가 좋으면은 그럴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래서 양자 컴퓨터를 선행 연구하는 팀으로 옮긴 다음에 거기서 경력을 또 쌓아가지고 한 2, 3년 경력 쌓아가지고 그거 가지고 박사를 가면 됩니다. 그런데 봐봐요. 여기서 인생이 얼마나 허비될까요? 글쎄요, 한 4, 5년은 허비될 수 있겠죠. 근데 그 미국 사람들은 좀 여유가 있는 사회예요. 나이 가지고 그렇게 푸시를 안 하기 때문에 인생 한 4, 5년 정도 이렇게 내가 공부하고 싶은 거 좀 delay 된다고 해서 크게 걱정하지 않고 뭐 그런 문화가 있어요. 근데 한국 사람들 같은 경우는 인생 몇 년 delay 되면은 계속 불안해하고 우울해하고 뭐 조바심 나겠죠. 그런데 그런 식으로 좀 인생을 좀 틀어야 됩니다. 그렇게 해서 좀 틀면 돼요. 아시겠죠? 자, 제 얘기를 좀 해드려 볼게요.
저 같은 경우는 미국에 처음 간 게 저는 학부를 기계공학을 나왔습니다. 기계공학을 나왔어요. 저 전자공학이나 컴퓨터공학 전공자가 아닙니다. 기계공학 나왔어요. 근데 어렸을 때 꿈은 컴퓨터공학자였는데 한국 특유의 그 수능을 좀 잘 못 봐가지고 원하는 대학 못 가가지고 그냥 기계공학 전공한 거예요. 그런데 대학 들어가서 기계공학이 좀 너무 재미없는 거예요. 그래서 다행히 제가 나온 학부 같은 경우는 졸업학점이 150학점이었는데 전공 50학점만 채우면 나머지 100학점은 뭐를 들어도 전혀 신경을 안 씁니다. 그래서 딱 졸업하기 위해서 딱 50학점만 기계공학 전공을 듣고 나머지 100학점은 다 전자공학이랑 컴퓨터 사이언스 듣고 교양을 거의 안 들었어요. 그래서 저의 머릿속에 있는 지식은 거의 대부분 전자공학이랑 컴퓨터 사이언스입니다. 그러니까 당연히 미국에서 박사과정 쪽을 GPU 병렬 연산을 연구하게 되고 그걸 계기로 계속 인공지능 칩 개발 업계에 있는 겁니다. 저도 인생을 좀 이렇게 틀었잖아요. 내가 잘못 선택한, 어렸을 때 잘 몰라가지고 잘못 선택한 것을 나이 들어서 제가 이렇게 좀 틀은 거잖아요. 물론 남들에 비해서 좀 낭비는 있었어요. 왜냐면 전자공학을 학부부터 졸업해가지고 혹은 컴퓨터 사이언스를 학부부터 졸업해가지고 쭉쭉쭉 박사까지 간 사람들은 조금 인생이 좀 수월합니다. 근데 저는 항상 어딜 가든지 쟤는 왜 기계공학을 나왔는데 인공지능을 해? 라고 하는 그런 편견으로부터 좀 싸워야 됩니다. 특히 한국 사람들 이런 편견이 심하죠. 그래서 저보다 인공지능 잘 못하고 전자공학 잘 못하면서 본인이 컴퓨터 사이언스 나왔다고 내가 기계공학과 나왔다고 해서 인공지능 잘 모를 거야 라고 이런 편견을 가진 사람도 있죠. 어디 가나 잘 모르는 사람은 존재하는데 이제 그런 사람들을 만나면 항상 월등한 실력으로 압도를 해야겠죠. 그래서 저는 회사 다니면서 그런 적 많습니다. 전자공학과 출신이라고 혹은 컴퓨터 사이언스 출신이라고 당신은 기계공학 출신이니까 뭐 박사를 아무리 GPU 병렬 연산을 해도 인공지능 잘 모를걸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들 코를 납작하게 해줘야겠죠. 정말 실력으로. 그렇게 일단 저랑 한번 붙어보면은 이제 아, 저 사람 진짜 실력자구나 해서 이제 더 이상 그런 말 안 하게 되죠. 근데 어떻게 보면 약간, 약간 저도 인생이 낭비되는 부분이 있어요. 그런 것 때문에. 사람들의 편견이라는 게 있기 때문에. 마찬가지로 석사를 양자 컴퓨터를 안 했기 때문에 이렇게 natural language process 하다가 어느 날 양자 컴퓨터를 좀 돌린 사람들은 또 이제 편견과 싸워야겠죠. 그래서 실제로 양자 컴퓨터를 석사부터 한 사람들을 코를 납작하게 해주는 그런 실력이 또 있어야겠죠. 뭐 그래요. 그렇게 좀 인생을 좀 낭비되는 부분이 있지만 뭐 인생 낭비 안 하고 알짜배기로 자기가 원하는 것만 평생 산 사람들은 또 별로 없습니다. 그러니까 다 틀면 틀 수 있어요. 그래서 제가 추천드리고 싶은 방법은 회사를 좀 이용해서 인공지능 회사 들어가서 좀 경력을 쌓고 양자 컴퓨터 부서로 옮긴 다음에 좀 경력을 쌓고 박사를 가면 되지 않을까 싶어요. 자, 그 다음에 질문 두 번째는 체력이 약한 편인데 양자 컴퓨터 랩실에서 연구 시 안 좋은 화학가스나 반도체 쪽 뭐 약품 다루지 않는지요? 라고 하셨는데 이건 어디까지나 한국입니다. 한국 같은 경우는 재료, 신소재 재료나 뭐 반도체 랩 같은 거에서 사고가 많이 나요. 실제로 한국의 명문대, 한국의 정상의 명문대인 S로 시작하는 대학교에서 불과 몇 년 전에도 박사과정에서 첨단 반도체 연구하다가 폭발사고 났었죠. 그래가지고 학생 크게 다치고 뭐 그래요. 그리고 한국에 보면 뭐 바이오 랩에서 막 생쥐 같은 거 막 연구하고 막 주사기 함부로 버리고 막 그래서 막 뉴스에 나오고 막 그러죠. 그러니까 한국이 좀 열악합니다. 근데 미국 같은 경우는 이런 랩실 안전 같은 거를 철저하게 법으로 규제하고 있기 때문에 미국에서는 거의 이런 일이 일어나지 않고 뭐 안 좋은 그런 화학물질 같은 거 거의 배출되지 않습니다. 그 다 안전 처리하는 규정이 굉장히 잘 돼 있었어요. 아시겠죠? 그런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미국에서 일할 때는 뭐 안 좋은 화학가스나 뭐 약품 이런 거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일단 그런 거 규제가 굉장히 잘 돼 있어 안전 환경이 잘 돼 있고, 또한 미국 자체가 원래 특허 중심적, 아이디어 중심적 그런 그 연구 중심적으로 돌아가는 랩실이기 때문에 뭔가 위험 물질 같은 거 잘 취급하지 않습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디자인 중심적으로 컴퓨터 디지털 환경 위주로 랩실이 돌아가기 때문에 미국에서는 뭐 이런 거 별로 경험할 일이 별로 없고, 미국 같은 경우는 주로 노트북 하나만 주면 딸랑 할 수 있는 일들을 많이 합니다. 뭐 예를 들면 연구 같은 거 할 때 이제 소프트웨어 사용해서 디자인하거나 뭐 특허 내거나 아이디어 내거나 그런 위주로 돌아가고, 이런 화학물질 이용한 실험 같은 거는 주로 아시아에 많이 의뢰를 해요. 그래서 예를 들면 싱가포르 같은 데 많이 의뢰합니다. 싱가포르나 일본, 한국, 대만, 중국 뭐 이런 아시아에다가 이런 위험한 화학물질 실험하는 건 다 의뢰를 해요. 제 아는 형님 같은 경우는 그 백신을 연구했는데 바이러스죠, 바이러스. 바이러스를 막 원숭이한테 주사하는 그런 위험한 연구였는데 컴퓨터로 그 백신의 그 화학 성분 뭐 그런 거 있잖아요. 단백질, 유전자 이런 것만 연구한 다음에 그렇게 만든 레시피를 가지고 실제로 원숭이한테 주사하는, 그래서 원숭이를 몇 개월 관찰해가지고 막 바이러스가 뭐 치료되는지 이런 위험한 연구는 다 아시아에 하더라고요. 아시아. 아시겠죠? 뭐 대만이나 중국, 특히 중국이 이런 거 많이 하더라고요. 아시아에 다 하청하고 본인은 그 결과 리포트만 봅니다. 그래서 뭐 6개월 후에 뭐 원숭이가 몇 마리 죽었다. 그렇게 해가지고 사진 찍어서 보내준 거 리포트만 보고, 미국은 다 이렇게 연구를 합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아시아에서 연구하면은 좀 위험한 거를 많이 만지게 될 확률이 높습니다. 아시겠죠? 그러니까 질문 2는 미국 영토에서 살고 있다면, 연구하고 있다면 걱정 안 해도 되는 질문입니다. 아시겠죠? 도움이 되셨나요? 자, 그 다음에 님이 맨 처음 생각했던 거, 석사는 NLP로 했는데 박사는 양자 컴퓨터 교수를 만나서 이렇게 연구를 좀 틀 수 있냐? 현실적으로 조금 힘들어요. 왜냐면 우리 인생은 그렇게 호락호락하지 않다는 거죠. 그래서 조금 인생이 낭비되는 부분들을 허락해 줘야 된다는 거죠. 그게 싫다. 난 인생이 단 몇 개월도 이렇게 낭비되는 게 싫다 하면은 그냥 Natural Language Processing 쪽으로 박사하시면 돼요. 그것도 사실 전망 좋고 한동안 괜찮습니다. 아시겠죠? 그리고 Natural Language Processing 쪽으로 아예 그냥 박사까지 한 다음에 인간의 언어를 인공지능으로 연구하는 것 쪽으로 그냥 쭉 있다 보면은 한 10년, 20년 지나면은 어차피 컴퓨터 GPU가 어차피 그 많은 데이터 다 못 처리하기 때문에 결국에는 전자컴퓨터에서 양자컴퓨터로 넘어가게 돼 있습니다. 자연스럽게 넘어가요. 그렇게 나중에 그냥 양자컴퓨터 하시면 되는데, 그렇게 되면 이제 미리 양자컴퓨터를 연구하고 싶은 주도권을 좀 놓치게 되겠죠. 양자컴퓨터 같은 그런 신기술은 빨리빨리 하루라도 빨리 미리 선점해서 미리 공부해야 유리한 거죠. 앞으로 한 20년 내다보고 미리미리 공부하면 좋은 거기 때문에 이제 문제는 그거잖아요. 미리 해야 되는 거, 그렇죠?
그러니까 인생에는 다 장점과 단점이 있다는 겁니다. 아시겠죠? 자, 도움이 되셨기를 바랍니다.